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린입니다. 파피플레이타임 챕터 쓰리 키시미시의 최후는 어떻게 됐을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려랑.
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바로 이곳이 키시미시와 파피가 나오는 바로 그 장소죠. 자, 지금 이 문이 올라가고 있고 이제 곧 있으면 파피가 이곳으로 나올 겁니다.
진실을 말해줘야겠지. 넌 동료들을 위해 돌아왔어.
여러분 보세요. 이게 파피인데요. 테이프를 들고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죠. 이 테이프가 파피가 우리에게 보여줬던 그날의 기억입니다. 그리고 파피 모습을 자세히 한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예전에는 없었던 깨진 조각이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기차 충돌 사고 때문에 생긴 상처 같습니다. 자세히 보면은 손이나 이런 곳에도 굉장히 많은 상처가 생겼고, 그리고 이 비디오 테이프도 다른 비디오 테이프보다 훨씬 낡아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파피가 오랜 시간 동안 보관해온 비디오인 것 같아요. 자, 이제 파피가 이 비디오를 <laughs> 보여줄 텐데, 얘 약간 주둥이가 오리주둥이 같아서 좀 웃기지 않나요? 좀 귀엽네요. 파피가 이 넣는 장면이 굉장히 궁금했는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천천히 굉장히 요조숙녀처럼 걸어간다. 요조숙녀처럼 걸어가서 넣는 장면. 여기에 오! 밀어서 보여주네요. 보시면은 파피가 되게 표정이 새침해요. 새침스? 아까 저를 쳐다보고요. 눈알이 계속 움직이고 파피 몸도 계속 움직이네요. 와! 그리고 제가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따라보고, 제가 오랫동안 움직이면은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면 약간 표정이 점점 변하죠? 안녕? 눈을 크게 뜨기도 하고요. 약간 어둡게 본 파피는 이런 느낌입니다. 좀 무섭지 않나요, 약간? 어, 어야, 뭐야, 뭐야. 고개가 막 <laughs> 파피 고개가 막 이렇게 헤드뱅잉 할 수도 있고요. 밝은 모습이 훨씬 예쁜 것 같아, 파피. 파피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안쪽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살짝 보면은 이렇게 요렇게 눈알이 있고요. 얘 여기에 혓바닥이랑 이가 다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신기하죠? 그리고 이렇게 옷 안쪽에는 요런 식으로 생겼고요. 다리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파피의 움직임이 완전히 자연스럽지 않은 이유가 제 생각에는 인형이기 때문인 것 같아요. 파피는 관절이 있는 인형이니까요. 그래서 조금 삐걱삐걱 거리는 느낌이 나기도 합니다. 이내 키시미시가 이곳에서 걸어 나옵니다. 쿵쿵 소리 들리는 게 되게 호러. 잠깐만, 이렇게만 보면은 흑막인데? 밝게 봐야 <laughs> 확실히 밝게 봐야 좀 우리 편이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키시미시가 파피를 내려줍니다. 오케이. 와, 이거 파피가 너무 귀엽죠? 어, 뭐야 이거? 뭐야? 저기요! 파피 방금 약간 공중에 떠 있었는데 뭐지? 되게 아기를 안듯이 파피를 내려줍니다. 파피가 진짜 새침하다. 오, 야야야야! 눈이 왜 이래? 애 눈이 왜? 애 눈이 왜? 애 눈이 왜 이래? <laughs> 얘 눈이 왜 이러는 거예요? 야, 너무 무서운데? 이런 식으로. 와. 근데 그동안 약간 우리가 파피를 되게 살아있는 존재, 실제 인간처럼 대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느리게 보니까 얘가 진짜 인형이라는 게 느껴지네. 파피와 키시미시 two shot입니다. 파피가 진짜 약간 이렇게 보면은 완전 겁나 무섭죠? 파피를 데리고 이제 저쪽으로 향하는 키시미시. 애들이 걸어가는 모습도 좀 궁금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야, 되게 자신감 있게. 그리고 이게 뭔가 파피를 좀 안아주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얘 그냥 그냥 뭐죠? 야, 파피 머리카락 좀 치워, 약간 이런 느낌인데. <laughs> 파피 머리카락 닿는 거 싫어하고 막고 있는 느낌인데 뭔가? 그리고 보시면은 파피가 약간 공중에 떠 있습니다. 그리고 파피가 약간 공주님 같은 캐릭터다 보니까 되게 이 키시미시가 하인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야, 약간 비웃는 것 같아. 푹 하고서. 자, 밝게 보면은 이런 느낌. 어, 되게 강단 있는 파피. 와, 지금 당장이라도 뭔가를 저질러 버릴 것 같은 느낌입니다. 쭉쭉 걸어가고요. 와, 이거 흔들리는 거 진짜 대박이다. 어둡게 살짝 봐볼까요? 와, 되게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리를 내리는데요. 야, 잠깐만. 키시미시 이거 어떻게 밟고 있는 거냐? 진짜 대단해. 자, 보시면은 천천히 진짜 소중하게 내려준다. 이게 약간 허기워기나 키시미시가 진짜 뭔가 상냥한 느낌? 되게 섬세해요. 와, 그리고 이 모습을 봐. 이 모습을 봐. 그냥 파피 완전 공주님 그 자체야. 와, 지금 여기 인생샷이다 진짜. 자, 천천히 내려, 내려주는 키시미 <laughs> 잠깐만. 키시미씨! 키시미씨 자세가 좀 너무 웃기지 않아요, 여러분? 너무, 너무 웃겨. 야, 얘 뒤에서 보면 약간 이런 <laughs> 얘 왜 이러고 있는 거야? 너무 웃긴데 자세가 약간? 키시미시가 파피를 내려줍니다. 파피가 이 모습 그대로, 와! 다리 봐봐! 와! 다리 이렇게 점프해서, 야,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속바지 입었잖아, 속바지 입었잖아. 오케이. 우와! 야, 이렇게 점프를 한다고? 대박인데? 점프를 해서 아래로 착지합니다. 더더더더. 우와! 공주님 마냥 착지를 해, 이렇게.
와, 뒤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고요. 야, 뒤에도 리본이 이렇게 가득 있었구나. 이 걸어가는 다리, 이거, 와, 이것 봐. 이게 다 표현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와, 야, 딱 여기 밟은 것 봐. 와, 이것도 계산을 한 거겠죠? 굉장히 좀 충격적이기도 하고. <laughs> 이 키시미시 자세가 너무 웃겨. 일어나셨나요? <laughs> 어둡게 보면은 이런 느낌이네요. 약간 뭔가를 발견한 것 같아, 되게. 자, 빨리 한번 볼까요? 쟤네는 일어서고 키시미시는 일어서서 잠시 이렇게 지켜봅니다.
승강기가 바닥에 닿으면 다시 올릴 거야. 꽉 잡고 있어야 돼.
파피가 상냥하게 키시미시에게 이야기합니다. 여기 한쪽은 이렇게 꼭 잡고 있고, 우와, 이 손가락 봐! 와, 이런 디테일이 정말 <laughs> 방금 표정 보셨어요, 여러분? 방금 표정 뭐야?
아려랑.
먼저 가.
이제 떠납니다. 먼저 가! 굉장히 사랑스러워요. 보시면 이제 키시미시가 이 레버를 내릴 거예요. 자, 한번 볼까요? 손을 이렇게 약간 말아서 여기에 바로 귀염고요. 와, 이거 진짜 귀엽다. 파피는 이렇게 많이 쳐다보네요. 이대로 내립니다. 와, 야, 내리자마자 고개 싹 돌려보는 것 봐. 이 약간 웃는 표정이 되게 좀 무서워 보이기도 하네요. 자, 이대로 내려갑니다. 이제 다 됐어 라면서 여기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와중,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게 갑자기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파피가 대혼란에 빠집니다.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지금 겁나 놀랐죠? 보시면은 이게 갑자기 내려오기 시작했는데 이게 내려오려면은 레버를 당기거나 해야 한단 말이죠. 근데 레버를 당길 만한 사람은 지금 여기 키시미시 밖에 없습니다. 키시미시가 잡아당긴 레버는 아까 그 레버 이거 하나뿐이거든요. 도대체 누가 내린 걸까요? 더빙에서도 파피가
좋아. 바닥에 도착하면 조심해야 돼. 뭔가가... 뭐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 버텨! 우리가 갈게! 제발, 제발, 더 빨리!
근데 보시면은 이게 되게 충격적인 게 파피가 엄청 놀라가지고 여기로 바로 올라가잖아요. 저는 여기서 키시미시가 조종을 하고 있어가지고 키시미시가 이거에 깔려서 털릴까봐 그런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 원판은 여기까지밖에 안 내려와. 키시미시는 아예 닿지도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캣냅은 저희가 이미 처리를 했어요.
어! 키시미시를 처리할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도대체 파피는 뭘 예상하고 바로 위로 올라가려고 했던 걸까요? 이게 끝까지 내려올 때까지 키시미시는 전혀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보시면 내려오고 있는데 그냥 키시미시는 멍하니 바라보기만 해요. 파피가 여기 밑에서 계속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바로 달려가거나 이걸 누르거나 한다는 그런 액션을 취하지 않습니다. 키시미시는 파피의 말을 들을 수 있는데 그걸 이해할 수 있는 지능을 가지고 있는 존재인데도 말이죠. 굉장히 놀라는 파피의 모습을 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 안 돼! <laughs> 이런 식으로 손가락 하나 펴가지고 하고 있는데 이거 부숴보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아! 아! 저게 뭐야! <laughs> 이런 느낌인데 야, 뭐 약간 여 이모! 여기 돼지고기 한 근만 더요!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긴 하거든요. 지금 느낌이. 파피가 되게 뭔가 자책하는 표정을 짓고 뭔가 충격에 빠진 듯한 표정을 짓습니다. 그러고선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지금 원판은 거의 다 닫힌 상태고요. 밖에 나와서 보면은 야, 뭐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원판을 제가 잡을 수도 있는데 잡아도 뭐 별 소용은 없고요. 파피는 안쪽에서 계속 우와 안 돼! 지금 하고 있죠? 어, 파피야 입 모양 벌린 게 왜 이렇게 웃기냐. <laughs> 안 돼! 그리고 거의 다 닫혔는데 키시미시는 아무것도 안 해요. 그렇다고 뭐 이 문에서 누군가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요. 여기는 그냥 평범한 가스 공장일 뿐입니다. 결국 키시미시는 털리지 않았다는 거고 파피만 굉장히 <laughs> 난리 부릅스를 치면서 여기에 갇혀 있었던 걸로 판명이 났네요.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파피플레이타임 키시미시의 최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요. 모두가 털렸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는데 키시미시는 결국엔 털리지 않았고 멀쩡하게 잘 살아 있었고요. 파피만 굉장히 <laughs> 난리 부릅스를 쳤던 걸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챕터 사에서 아마 그 비밀이 정확히 밝혀지겠죠? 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